썸머는 피곤하고 노곤한지 슬슬 잠들려고 누워있습니다. 꼬리를 저렇게 흔드는 건 제 목소리가 들려서가 아닐까 싶은데 어디 한번 저 고양이를 시험에 들게 해보겠습니다. 아니야, 썸머야, 너가 좀 자야 돼. 졸리면 누워. 나 의식하지 말고. 아, 참 카메라 의식하는 건 정말 진짜. 닭가슴살 먹다가 정리 안 한 포크. 썸머야, 얼른 자. 아니면 최소한 졸아야지 너한테 실험을 할 수 있단 말이야. 아, 내가 카메라만 들이밀면 왜 갑자기 깨가지고 의식을 해? 더 깰까봐 내가 움직일 수도 없고. 조금만 기다리자.
A few moments later.
자, 본격적으로 잘라고. 썸머야, 잘 준비 다 했어? 졸리면 자.
Are you sleeping? Are you sleeping? Brother John, Brother John. Morning bells are ringing, morning bells are ringing.
노곤노곤해.
Ding dang dong, ding dang dong.
너 방금까지 자던 애 맞아?
<laughs> 아유, 이보게. 아유. 아, 진짜 웃긴다.